어, 세상에는 뭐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또 나름대로 어, 자기의 믿음이 최고라고, 또 자기가 깨달은 것이 최고라고 이렇게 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는가. 오늘 저와 여러분은 누가 뭐래도 우리는 정말 진품이요 명품입니다. 하나님이 창세 전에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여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혹 내가 긴가민가한 것 같지만 그러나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은 너는 뭐다? 너는 진품이요 명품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방금 우리가 들었던 찬양처럼 우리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이 사실이 믿어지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우리가 쓰러짐이 없다면 우리가 뭘 간증하겠습니까? 우리가 괴로움이 없다면, 질병이 고통이 없다면 우리가 뭘 간증하고 하나님 말씀을 깨달았다고 하면 그것이 내 삶 가운데서 아, 정말 그 하나님은 나를 이 땅에 보내시고 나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이러이러한 일들을 하나님이 허락을 하셨구나. 이렇게 깨달으면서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지금까지 나는 어디서 왔는가? 나는 누구인가? 이게 근본 문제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왔는가? 이것을 확신하지 못하면은 결국 조금 전 우리가 영상을 보고 찬양을 들었던 것처럼 거기에 아멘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그 찬양을 보면서 회개의 은혜가 임하지 않습니다. 내가 누구인가? 이 정체성이 분명하면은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살도록 내, 내가 누구인가, 내가 어디서 왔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셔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실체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깨달을 수 없는 죄인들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 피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깨끗이 씻겨주시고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죄를 가지고서는 죄 사함의 확신이 없을 때는 머리로는 이론은 알지만 내가 진품이요 명품이라고 하는 이 확신이 없는 그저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그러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짝퉁의 삶을 산다고 하는 거지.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제 두 번째 주제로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코람데오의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
예, 코람데오. 자, 코람데오라는 뜻, 뜻 어, 일단 나, 나, 나옵니다만은,
하나님은
네. 자, 하나 묻겠습니다. 누가 코람데오 삶을 살까요? 누가? 오늘 우리 성광교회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분들, 또한 지금까지 성광교회 함께 은혜를 나눴던 모든 분들은 누가 코람데오 삶을 살 수 있는가 라고 했을 때 답이 나와야 됩니다. 그 나름대로 답이 나와야 됩니다. 누가 살까요? 이미 하나님이 창세전에 기쁘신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그들이 코람데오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많이 깨달은 사람이요? 아닙니다. 기도를 기똥차게 잘하는 사람이요? 아닙니다. 머리에 손 얹어 안수하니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그런 사람들이요? 아닙니다. 원어를 기똥차게 잘해서 기가 막히게 연결해서 풀어나가는 그 사람이요? 아닙니다. 나는 결코, 우리는 결코, 죄인들은 결코 코람데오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코람데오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 사실이 오늘 믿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먼저 코람데오라 것이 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코람데오란, 코람은 뭐뭇의 앞에서, 그리고 데오는 하나님이란 뜻의 라틴어. 그러니까 코람 데오. 코람은 뭐뭇 앞에서. 자, 우리가 데오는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데오는 하나님이란. 그렇다면은 이것은 자, 하나님 면전 앞에서 혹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앞에서 사는 것, 하나님 얼굴을 마주 보면서 사는 것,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 이것이 뭐예요? 코람데오다. 자, 즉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즉 모든 행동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다. 아멘. 자, 가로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삶. 오늘 우리 그렇게 하나님이 바꾸어 주셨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보혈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뭐 하셨다? 바꾸어 주셨다. 이것은 내 의지와 내 자유의 선택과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세전에 계획을 세워 놓으시고 오늘 이 땅에 나를 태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때에 어떤 장소에서 어디에서 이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기쁜 소식 아닐까요? 우리는 이 기쁜 소식을 받은, 이 기쁜 소식을 들은 정말 코람데오의 인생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자, 파란 글씨 한번 읽을까요? 그렇다면 코람데오의 반대. 그게 뭐예요? 예. 네. 자, 하나님 면전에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코람데오인데, 사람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것, 끊임없이 세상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코람 호미니부스, 반대되는 것. 원래, 원래 우리는, 원래 인간은, 원래 짐승은, 원래 타락한 인간의 본능은 어떤 절대자 신 앞에서 그 어, 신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도록 되어진 게 아니고 끊임없이 뭘 의식하면서 사람을 의식하면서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타락한 인간의 모든 것은 사람 앞에서 잘 보이고 사람 앞에서 자기가 좀 더 나아지고, 그래서 그 자존심을 좀만 건들면은 어때요? 팍 떱니다. 나는 뭐 죄인의 개수요, 나는 뭐 어떠고 저떠고 하면서도 그 자존심을 딱 건들면은 팍 떨고 막 난리 북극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들을 묵상할 때마다 나는 회개할 수밖에 없다. 안 그래요? 여러분들은 모르겠습니다. 끊임없이 마귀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너희들이 살아계신다고 하는 그 하나님 보이지 않지 않느냐. 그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살게 하면서 끊임없이 사람을 의식하면서 살도록 유혹하고 미혹하는 것. 이것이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안 그래요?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진짜 성도고 누가 가짜인가? 코람데오 신앙을 하는 사람이 진짜 명품이에요. 코람데오가 아닌 코람 호미니부스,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짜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살도록 특별하신 은총을 허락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혹시 여러분 고신대학교 입구에 큰 돌 하나 서 있습니다. 거기에 네 글자가 적혀 있습니다. 뭐가 적혀 있는 줄 압니까? 네. 직접 가서 보신 분들 있어요? 옛날에 고신대에서 그 불꽃 그 뭡니까? 추리 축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어 식구들 몇 명하고 또 우리 다음 세대 왕 아이들하고 간 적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기억을 하려나 모르겠지만 그 큰 돌에 코람데오. 그 전 나름대로 좀 그 그쪽의 분들을 좀 신뢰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 의식 가운데. 왜요? 그 코람데오 삶을 통해서 공부를 하고 신학을 하고 목회를 한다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겠는가, 이런 나름대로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잠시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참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살아계신 이 코람데오의 말씀이 선포하는 과정에서 가장 많이 선포되는 용어가 살아계신 하나님. 한 가지 묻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나를 창세전에 정말 명품으로 설계하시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셔서 명품이다. 너는 내 아들이다. 라고 하신 그 하나님, 우리에게 듣고, 듣고 싶어하는 내용이 뭘까요? 그 하나님이, 그 아버지가 우리에게 하고 싶어 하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듣고 싶어하는 것이 뭘까요? 자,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 예, 그래요. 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 들려주고 싶은 얘기, 하고 싶은 얘기, 또 그것을 듣고 우리가 고백할 때 그 고백을 듣고 싶어하는 고백이 뭘까요? 자, 아빠, 아버지. 그래, 나는 네 아버지다. 네. 아빠, 아버지십니다. 이 고백을 듣고 싶어한다. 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 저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 그렇죠. 그 고백을 듣고 싶어한다. 또요. 또 뭐가 있을까요? 사랑한다. 예. 사랑함을 믿습니다. 정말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인됨을 고백합니다.
예. 죄인됨을 고백합니다. 예, 그렇죠. 그 고백을 듣고 싶어합니다. 예, 또요. 제가 이 질문하기 전에 코람데오의 주제 핵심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자, 하나님이 들려주, 들려주고 싶은 얘기. 나는 살아있다. 이것을 들려주고 싶은. 나는 살아있다.
나는 살아있다. 네가 아빠 아버지로 부른, 네가 베드로처럼 고백했던 그 고백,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 누구한테 했느냐? 살아계신 하나님. 나는 살아있다. 이 얘기를 가장 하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나는 살아있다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따스한 음성에 맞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을 듣고 싶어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처음 나는 어디서 왔는가? 나는 누구인가? 신앙생활이 뭔가? 신앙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과 연관되지 않습니까? 모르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준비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연결이 되고, 어, 된다고 얘기를 하려나 모르겠지만, 자, 믿음은 뭐라고 그랬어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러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것이다. 거기는 살아계심이 없습니다. 그냥 믿는 거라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뭐예요? 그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심을 믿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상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는 반드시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는 살아있다. 아이고 목사님, 우리가 믿는다고 그렇다면 살아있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지 뭐 죽은 하나님을 믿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내 가슴에 손을 얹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한 믿음의 선한 양심을 주신 그 양심에 손을 얹고 정말 내가 하나님 면전에서 하나님 얼굴 앞에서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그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심을 믿는가? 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거기에 백 퍼센트 절대적이라고 아멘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안 그런가 모르겠습니다. 그런 하나님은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고 고백을 하고, 아니 내 모든 삶 가운데 그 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어떤 믿음을 주셨어요? 네가 부른 아빠 아버지라고 부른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다?
살아계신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나는 도저히 믿어지지 않고 내 삶이 개떡 같은 삶이 나온다 할지라도 이미 내 심령 안에는 내 영혼은 뭘로 바뀌어졌어요? 예수의 생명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바꾸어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어떤 자들에게 그렇게 바꿔주셨는가? 자, 다음, 다시 그림을 보겠습니다. 저기에 시몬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해? 사람들은 나를 선지자, 뭐 별별 뭐 얘기를 다 하는데 그렇다면은 너는 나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누구라고. 뭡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 중요한 것이 뭐예요? 살아계신, 살아계신 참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살아계신.
니체는 신이 죽었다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얘기해도 살아계신 하나님, 뭐 하나님은 그 안에 다 포함됐다고 생각하려고 모르지만, 그러나 그것은 자기 변명입니다. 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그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나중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누가 뭐래도 어떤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 코람데오. 하나님 면전 앞에서 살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래서 참 의인만, 저런 고백을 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는 이 사람이 의로운 사람입니다. 뭐 말씀에 순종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잘 살고 뭐 윤리적 도덕적으로 잘 살고 그런 사람이 아니고 저렇게 고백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참 의인입니다. 우리가 죄가 없어서 의인이 아니고 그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이 우리를 의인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죄가 없어서 의인이 아니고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그 보혈로 우리 죄를 깨끗이 씻어 주셨음을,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음을 확신하는 그들이 의인이요, 그들이 코람데오 삶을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첫째, 오늘 본문